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e are VIXX.
되게 가깝네요. 그죠? 네.
저기 옆에랑 뒤에도 다 모두 계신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 그러면은 한 명씩 소개를 좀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는지요? 네, 빅스의 막내 형입니다.
안녕하세요. 빅스 귀염둥이 멤버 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콘서트 한 것 같네요. 네, 콘서트는 더 재밌으니까 다음에 오시고요. 안녕하세요, 홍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빅스 리더 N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빅스 브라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빅스 멤버 입니다. 자, 여러분 아까 또또 패밀리 무대 인사하더라고요. 많이 봐주실 거죠? 네, 약속했어요. 자, 저희가 두 곡이 더 남아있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아까보다 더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네, 그럼 지금 그 두 곡 들려드리겠습니다.